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clears throat> 이번에 할 동영상은 니퍼. 니퍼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인가. <coughs> 그래서 제가 제목을 좀 생각해 봤는데 니퍼 사용 설명서 <laughs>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니퍼를 우리가 어떻게 쓸 것인가 하기 위해서는 니퍼가 니퍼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니퍼를 사용해서 손톱 큐티클을 정리하죠. 손톱 큐티클을 정리하는데 손톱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가, 요거, 요거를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먼저 니퍼 니퍼가 어떻게 돼 있는가를 보면은 보통 이제 아 구조를 보기 전에 보통 니퍼를 쓸 때 뭐 무슨 각도로 어떻게 해서 어떻게 쓰라 하고 나오는데, 저도 처음에 니퍼 사용하는 걸 배울 때 그렇게 뭐 각도라든가 이렇게 하니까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어떤 각도로 해서 뭐 어떻게 하면 된다, 뭐 방법도 여러 가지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요렇게 해라 방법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저희가 제, 제 생각이에요. 기술을 배울 때 변하지 않는 거, 편으로 되어 있네요. 변하지 않는 거, 그리고 변할, 변할 수 있는 거, 변할 수 있는 거, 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하는 거는 변하지 않는 걸 먼저 해볼게요. 변하지 않는 거는 저희가 니퍼로 큐티클을 정리하기 때문에 많이 자르면 안 된다는 거. 많이 자르면 피가 나겠죠. 많이 자르면 피가 나고, 또 손톱 큐티클 주변 살이 아프고, 또 손님들이 싫어하죠. 많이 잘라서 뭐 피가 나거나 살이 아프거나 뭐 그러면은 싫어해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 거는 이렇게 우리가 큐티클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니퍼의 형태도 변하지 않죠. 그리고 손톱, 손톱 모양, 모양도 변하질 않아요. 뭐 사람마다 다 틀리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형태라든가 그런 건 변하지 않죠. 그래서 <clears throat> 니퍼 사용법 알지만 손톱은 평면이 아니에요. 입체죠. 입체, 입체적으로 좀 그려보려고 그러는데 <laughs> 입체로 돼 있죠. 이 큐티클 라인이나 모든 게 다 입체로 돼 있어요. 손톱은. 단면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사방으로 입체죠. 삼 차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평면이면 뭐 모든 작업이 수월한데 손톱 같은 경우는 제 손톱을 봐도 입체예요. 자, 저희가 니퍼를 이용해서 손톱 주변 이제 큐티클 정리를 하는데 이쪽으로도 입체고 이쪽으로도 입체고, 그 다음에 손톱도 봤을 때 오른쪽 왼쪽이 있죠. 오른쪽 제 쪽에서 봤을 때예요. 그래서 오른쪽 왼쪽이 오른쪽 왼쪽이 또 있고, 이거를 우리가 니퍼를 이용해서 이제 해주는데, 니퍼 같은 경우 구조를 보면은 살짝 모든 니퍼가 똑같아요. 살짝 <clears throat> 굴곡이 있죠. 굴곡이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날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빠르고 편하게 큐티클 정리를 할 것인가, 거스름이 안 일어나게. <clears throat> 그거를 이제 제가 쓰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니퍼를 잡을 때 요 끝에 날이 두 개이기 때문에 조금씩 많이 벌리면은 많이 잘려나가겠죠. 조금씩 조금씩 잘리고, 앞날을 이 길이를 다 쓰질 않아요. 요 니퍼 날, 니퍼 날리고 전체를 다 쓰지 않고 앞부분만 써요. 앞부분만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이유는 손톱이 평면이고 일자면은 다 써도 상관없죠. 다 써도 상관없는데 이 손톱 큐티클은 평면이 아니고 입체예요. 라운딩도 있고. 그래서 많이 자르면은 많이 자르면은 이걸 날을 다 이용해서, 이 전체 날을 다 이용해서 많이 자르면은 섬세한 이 큐티클, 큐티클을 살을, 살을 찝을 수밖에 없거든요. 큐티클만 하는 게 아니라 살까지 찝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날을 이용해서 앞날을 이용해서 조금씩 잘라주죠. 근데 우리가 날을 이거를 이제 니퍼를 이 큐티클에 갖다 댈 때 <clears throat> 우리가 각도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할 때 요 손톱도 움직여가면서 저희가 케어를 하거든요. 고정된, 딱 고정시켜 놓고 케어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움직이고 또 내 이 오른손 이 각이 또 움직이고 하기 때문에 뭐 각도를 몇 도로 해서 해라 하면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저는. 그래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니퍼 날 요쪽 보이시죠? 살짝 각이 져 있어요. 여기다 손톱을, 손톱에 그걸 살짝 대요. 각진 부분을 살짝 대면서 잘라주는 거죠. 그럼 많이 잘려나가질 않아요. 조금씩 아, 요쪽, 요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조금씩 여러 번에 걸쳐서 분쇄한다는 기분으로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살짝 대고, 그러니까 손톱 여기가 저희가 이제 정리할 게 요렇게 큐티클 라인이랑 스트레이트 라인이랑 여기 굳은 살을 제거를 하는데, 손톱 표면에 요쪽 날을 요쪽 날을 대요. 닿는 날을 살짝 닿게 해가지고, 그것도 사람마다 조금씩 틀리겠죠. 굴곡이 틀리니까. 그거를 조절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많이 듬성듬성 잘려 나가질 않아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만약에 한다고 치면은 막 이게 많이 벌리면 많이 잘려져 나가요. 많이 벌리면 듬성. 정말 이렇게 세웠을 경우 많이 잘려 나가요. 그래서 이쪽으로 댔을 경우도 이쪽으로 이렇게 대고 해본 적은 제가 없는데, 이쪽으로, 손톱 쪽으로 그럼 조금씩밖에 안 잘려나가요. 제가 이제 큐티클 자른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큐티클이 별로 없는데 <clears throat> 라운딩 할 때도 앞에, 앞에 부분을 조금 이용해서 하면은 여러 번 가도 잘려나가는 게 없어요. 이게 라운딩 하는 거 힘들어 하시는데. 그래서 여기 굴곡진데 모든 니퍼가 다 여기 굴곡이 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니퍼 잡았을 때 손톱 닿는 부분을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죠. 살짝 기울이, 기울어지게 해가지고 올라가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쪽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이쪽으로 할 때는 이쪽으로 반대쪽으로 기울어줘야 되겠죠. 손톱 닿는 쪽으로. 닿는 쪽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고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가운데 부분도 가운데, 저는 이제 이쪽 오른쪽 할 때가 제 오른손이랑 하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갈 수 있는 데까지 가요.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가지고 해주고, 방향이 바뀌면은 요 날도 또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퍼 수리할 때도 한쪽 날만 갈아오는 데 있는데 양쪽 날을 다 사용하시는 거예요. 한쪽 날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으세요. 양날을 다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니퍼도 더 오래 쓰겠죠. 니퍼 날갈이 하는 비용도 어떻게 보면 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한쪽 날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양쪽 날을, 이쪽으로 할 때는 반대쪽으로 방향이 바뀌는 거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 하면 날이 바뀌죠. 반대쪽으로 왔을 때. 그런 식으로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많이 잘려나가지도 않고, 잘려나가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니퍼를 이제 손톱에 갖다 댈 때 겁먹을 필요가 없으세요. 이쪽으로 했을 땐 이쪽으로 기대가지고 라운딩 할 때 조금씩 앞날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벌려가지고 이렇게 오죠. 그래서 항상 요 밑으로 오는 날이 손톱 표면에 살짝 이렇게 딱 안정감이 있어요. 여기 이쪽이 굴곡이 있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딱 돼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 할 때 반대쪽으로. 그래서 우리가 니퍼 양날을 다 사용해 가지고서는 케어를 한다는 거. 그래서 뭐 이쪽으로 오다가 이렇게 손이 꺾이죠. 이쪽 오른손이 꺾이기 때문에 뭐 왼손잡이면은 또 틀려줄 수도 있는데 꺾이기 때문에 꺾이는 걸 좀 생각해 보면은 여기 어느 정도 많이 올 수 있는 만큼 많이 오는 게 이쪽 방향에서 하는 게 편하거든요. 이쪽은 손이 좀 꺾여요. 손목이. 그래서 무리해서 이 가운데까지 오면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니퍼를 각도를 생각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하고 있어요. 편하더라고요. 이게 듬성듬성 많이 잘리지도 않고 조금씩 잘려나가고 각도에 대한 감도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고. 그러니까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뭐 어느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해서 할 필요는 없는데, 저희가 이 니퍼를 쓸 때 니퍼가 어떻게 보면 참 위험한 도구거든요. 피부에, 피부에 뭐 상처를 낼 수도 있고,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해야 되는 거고, 그 외에는 뭐 내가 어떤 방법을 하든 나 편한 대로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오른쪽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 할 때, 이쪽 할 때랑 이쪽 할 때 날이 틀려져 진다는 거. 그래서 양날을 같이 다 써서 하면 니퍼도 오래 쓰고 좋다는 거. 한쪽 날만 쓰시지 마시고 양날을 다 이용해서 하시면은 니퍼, 되게 니퍼를 저는 뭐 드릴을 주로 쓰기 때문에 니퍼 날갈이를 음, 거의 안 하지만은 옛날에 니퍼 많이 쓸 때도 날갈이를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날갈이를 수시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한쪽 날만 오래 쓰면은 좀 니퍼를 더 자주 갈아야 되겠죠. 양날을 다 쓰는 것보다. 그래서 우리가 막 니퍼를 쓸 때 요 니퍼 구조를 이해하고 쓰면은 훨씬 더 이 케어하는데 편해진다는 거. 그래서 처음에 이제 초보이신 분들이 케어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케어가. 이 거스름이 안 나게 케어한다는 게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 방법으로 하면은 거스러미는 웬만한 손은 일어나지 않으세요. 거스러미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손톱도 있기는 한데 항상 손톱에 갖다 댈 때 안정감 있게 갖다 대고, 이쪽 올 때는 반대로 방향이 바뀐다는 거 생각하셔서 하시면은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끝에를 많이 벌리면 안 되겠죠. 많이 벌릴수록 또 세워서, 요 니퍼날이 기울이지 않고 세워서 하면은 많이 잘리세요. 많이 잘린다는 거. 항상 기울여 가지고, 제가 잘 설명을 못하는데 윗날 아랫날에 그 약간 그 편차라 그래야 되나, 그걸 이용해 가지고 잘라주시는 거예요. 니퍼가 그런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고, 안정감 있게 <clears throat> 니퍼를 사용해서 케어를 하세요. 좀만 연습하면 금방 되세요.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조금씩 불리지도 않고 맨세다 해가지고 잘 그런데 한번 해보세요. <laughs> 생각보다 되게 니퍼 쓰는 게 쉬워지세요. 좀 불려서 하셔야 되세요. 니퍼 하실 때는 충분히 큐티클을 불려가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 저는 그냥 불리지도 않고 했는데 충분히 불려가지고 하시면은 정말 쉬워지세요. 니퍼 사용이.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여러분.